i'm 네네 네. 안녕하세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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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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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만두 타임 만두 타임 e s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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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만 yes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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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 e 사랑스러운, 만두? 사랑스러운 만두. 어떤 만두를 만드실 거죠? e s yes yes y e 만두 키티아 만두를 만드셔야 됩니다. 형님은요? 음 저는 남자다운 만두만. 좋아요. 표정이 좀 좋습니다. 남자요? 네. 그럼 다 같이 각자만의 어떤 만두를 멋지게 만들면서, <im bacteria> <Robot consoles> 어, 만들면서. 여러분도 같이 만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자 concrete. 손이 남으시는 분들 만두. 자어 어떻게 하할 거지? 아, 만두? 만두, 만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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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노래가 나오면다 같이. 조심 n e 요 마늘 l 리고 o 에꼬물이고 만두 만두. 자, 그럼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사랑스러운 만두, 귀여남 만두, 남 자, 다운 만두. 자 가볼까요? 예. n e two, one, two, three, four, n e two, three, four,

Okay. I'm <laughs> going 한 m c 어 o n g e r sir, to be t h a 님 최고의 c k where h o m u 뭐죠? n o on 완벽한 화음으 i 네? t 네. i o n o 아 g o i n <laughs> 귀 청소 깨끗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시작 롱. 감사합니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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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동작 배웠니? 저 저번에 이거 이거 <laughs> 배웠어. 새로운 동작 배웠어? <laughs> 형 모르지? 뭐, 이, 그때 우리 같이 했던 아닌가? 아, 그런가? 저 아, 아, 아니가 그래? 1번 예. 2번 1번 5천번 2번, 아, 아니, 아니, 예, 예. 2번 2번 예. 3번 3번 <laughs> 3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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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게번3었 3번 3 이게 아니었던 번 같아. 네. 저는 3화를번 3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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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4번 2번2번 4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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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번번번 1번 어. 1번 브라. 2번 2번 3번 3번 4번 <laughs> 준비되셨어요? 준비했어요. <laughs> 소리도 그렇게 내야 돼요. 자, 이게나온거니까 자제해 주세요. <laughs> 자. 어, 그게 3, 3번 4번 <laughs> 좋아 <좋아하고>. 됐어. 일, <laughs> <1, 2, 웃음> 자, 빠르게 보여 드리고 <laughs> 네. 갑시다. 네. 여러분들 감사